안녕하세요. 함안우체국 안전골든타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중요한 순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차량과 이륜차, 보호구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헬멧 등 보호구를 꼼꼼히 확인합니다. 근골격계 질환 예방체조로 몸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오늘은 국민체조지만 가끔 요가도 해요. 안전미팅 시간에는 사고 사례와 안전대책을 공유합니다. 이른 폭염으로 탈수와 열사병에 항상 유의해야 해요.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수분 보충을 잘하라는 물류과장님 말씀. 안전구호를 외치며 미팅을 마칩니다. 안전검문소 운영, 음주, 과적 등 위험 요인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출국 전 마지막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음주운전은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단체 대화방에 오늘의 날씨나 안전을 위한 정보를 공유합니다. 오늘도 안전을 지키고 무사귀국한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안전 골든타임, 나와 우리의 안전을 위한 소중한 시간입니다.